첫 번째, 마지막화. 드디어 신병 시즌 투 마지막화가 공개되었다. 여러가지 추측을 낳으며 어떤 결말이 펼쳐질지 기대를 모았는데 과연 누가 범인인지, 앞으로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그리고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지금 바로 정리해보도록 하겠다. 두 번째, 범인을 찾았다는 김동우. 신병 제십일 화의 제목은 우리의 주적은으로 마음의 편지를 쓴 범인이 박민석이라는 김동우의 모습으로 시작된다. 그의 말을 들은 차훈은 김동우를 시켜 박민석을 데려와 내가 썼냐며 추궁하게 된다. 박민석은 난감한 상황에 우물쭈물하다가 결국 자신이 했다고 이야기하고 차마 사단장 아들에게 보복할 순 없었던 차훈은 눈앞에 김동우에게 화풀이하기 시작하는데 온 힘을 다해 김동우의 뺨을 때리려던 그 순간 과거 자신이 선임으로부터 겪었던 부조리가 떠올라 차마 때리지 못하고 다들 꺼져라 말하며 둘을 돌려보낸다. 세 번째, 정신교육. 계급 갈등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상황 속 함께 담배를 피던 최일구와 김상훈은 현 상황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잔심부름을 시키지 못해서 불평을 하면서도 내심 후임들을 생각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던 중 방송을 통해 정신교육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집합하고 정신교육 시간에는 영화 고지전을 보여주었는데 무슨 전쟁 영화냐며 불평을 하던 최일구는 엄청나게 몰입하며 눈물 콧물 다 흘리는 모습을 보이며 우스꽝스러운 모습을 보인다. 네 번째, 중대장과 병장 차훈. 한편 지루한 정신교육이 이어지며 꾸벅꾸벅 조는 모습을 본 중대장이 들어오고 잠을 깨우는데 상병장들 반성 많이 했냐며 며칠 전 있었던 마음의 편지 사태에 대한 언급을 한다. 자신은 공과 사는 철저히 구분되어야 한다는 원칙이 있기에 훈련 중에는 허드렛일을 시킬 수 있지만 휴식 시간만큼은 동등한 권리를 누려야 한다면서 일, 이등병들의 휴식권을 빼앗을 권리가 상병장들에겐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한다. 그래서 상병장들의 권리인 휴가를 뺐었다며 역지사지의 기분을 느꼈냐고 말한다. 또한 마음의 편지를 쓰라고 지시한 것은 본인이니 누구인지 애써 찾을 필요가 없다고 말한다. 이 말을 들은 차훈은 저희는 선임들에게 더 심하게 당했습니다. 저희가 진짜 많이 바꾼 겁니다고 반박하는데 중대장은 그럼 너희가 그걸 끊었어야지. 너희에겐 끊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고 말하며 반성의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완전군장한 상태로 연병장에 집합하라고 명령한다. 다섯 번째, 중대장과 행보관. 중대장의 명령으로 인해 완전군장으로 집합을 준비하던 찰나 하지 말라며 제지하는 행정보급관의 소리가 들린다. 행정보급관은 지금은 사단 지침으로 정해진 교육 시간이기에 교육을 진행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로 인해 중대장과 행정보급관 사이에 신경전이 벌어진다. 급기야 행정보급관은 군복까지 벗어던지며 바뀌지 말자는 게 아닙니다. 느리지만 바뀌고 있으니 좀 기다려달라는 말입니다라며 열변을 토하는데 중대장은 그냥 넘어갈 생각 하지 마십시오라고 말하며 자리를 뜬다. 한편 병사들은 두 간부의 신경전으로 인해 행정보급관이 바뀌는 것은 아닌지 걱정한다.
여섯 번째, 화해하는 병사들. 축구를 함께 할 후임들이 없기에 연병장에 앉아 시간을 보내던 상병장들. 오늘도 포기하고 돌아가려던 그 순간 일, 이등병들이 축구공을 들고 찾아오고 이들은 축구를 통해 다시 하나가 되며 서로 간의 오해를 풀게 된다. 저녁이 되고 근무표에 사인을 하기 위해 게시판 앞으로 간 박민석은 김동우와 함께 근무가 잡힌 것을 알게 되고 때마침 내려온 김동우에게 해맑게 이를 이야기하는데 김동우는 어두운 표정으로 박민석의 말을 무시하고 박민석은 이를 신경 쓴다. 일곱 번째, 범인은 노희정. 한편 부소대장은 휴가를 간 노희정을 대신해 조열애에게 그의 컴퓨터에서 자료를 찾아 뽑아달라 말하고 이에 노희정의 컴퓨터를 만지던 조열애는 희정이 거라는 이름의 메모장 파일을 열게 되는데 여기엔 중대 내 부조리가 쭉 적혀 있었고 이로 인해 내부 고발자가 노희정이었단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지게 되며 신병 시즌 투 십일 화는 끝이 난다. 여덟 번째, 폭주하는 중대장. 신병 제십이 화의 제목은 귀로로 노희정이 범인이었단 사실이 중대 내 퍼지며 이를 최일구가 언급하며 시작된다. 일과를 준비하던 이들은 병기본 훈련을 완전군장한 상태로 진행한다는 믿지 못할 소식을 접하게 되는데 더욱 충격적인 건 앞으로의 일과 훈련 중 완전군장 상태는 물론 쉴 때도 총기를 파지한 상태에서 쉬라는 것이다. 이는 당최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었기에 불만이 터져나왔지만 소대장은 군대이기에 상명하복해야 하기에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일단 이행해야 한다며 낙오자 열외자 없이 진행한다고 말한다. 아홉 번째, 화해하는 두 사람. 한편 오전 일과를 마친 후 초병 근무를 나가게 된 박민석. 그는 김동우에게 전에 있던 일로 마음에 무언가 있다면 신경 안 쓰셔도 된다며 살기 위해 자신을 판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끼지 말라는 이야기를 한다. 똑같은 상황에 처하면 자신 또한 같은 선택을 했을 거라고 말하는데 이에 김동우는 나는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 있는 줄 알았다. 나는 내가 안 그럴 줄 알았다며 군대라는 특수한 환경에 처한 자신이 변해가는 모습을 보며 스스로에게 혐오감이 들었다고 고백하는데 박민석은 그런 그가 자신의 롤모델이라며 진심을 다해 그를 위로하고 둘은 이내 화해하며 더 가까워진다. 열 번째, 속마음을 터놓는 소대장. 한바탕 소동이 벌어진 후 중대장실을 찾은 소대장. 그는 이번 일에 대해서 늘 중대장님 같은 지휘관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부임하신 후 있었던 결정이 잘못되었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었으나 이번 완전군장 일과 결정은 잘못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라며 자신의 생각을 밝힌다. 이에 중대장은 자신이 한 결정에 불복하는 소대장을 향해 어떠한 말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던 찰나 연대장이 부대를 방문했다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된다. 열한 번째, 부대를 방문한 연대장. 속마음을 터놓고 장난을 치던 박민석과 김동우는 갑자기 들어온 레토나를 보고 놀라게 되는데 이는 연대장이었고 이에 중대장은 즉시 완전군장 해제를 명령하지만 상병장들은 이를 불복하며 완전군장 상태로 대기하고 있었고 이를 본 연대장은 극대노하며 중대장에게 화를 내고 돌아가고 중대장은 큰 충격과 함께 회의감을 느낀다. 열두 번째, 손 내미는 행보관.
큰 충격을 받은 중대장은 차 안에서 생각에 빠져 있는데 행정보급관이 찾아와 문을 두드리며 차에 탄다. 그는 일상적인 이야기로 대화를 시작하는데 중대장은 무조건 옳다고 생각한 게 틀릴 때가 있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고 행정보급관은 가끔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걸 한번 해보세요며 조언하는데 이 말을 들은 중대장은 심경의 변화를 느낀다. 열세 번째, 달라진 중대장. 한편 차훈, 윤지호 등 병장들은 휴가자 신고를 위해 중대장실에 찾아가는데 머리가 긴 윤지호를 보고 가위를 가져다 달라고 말하며 강제로 이발을 시킬까 겁을 먹게 되는데 중대장은 백팔십 도 바뀌어 머리카락이 아닌 튀어나온 실밥을 잘라주며 마지막 휴가를 떠나는 말년 병장들에게 그동안 고생했다며 이전과 다른 따뜻한 모습을 보이고 차훈은 이에 감동하며 눈물을 흘린다. 열네 번째, 다시 시작된 체력 측정. 그들이 떠난 후 활동복 상태로 집합하라는 방송이 나오며 체력 측정을 예고한다. 이에 중대원들은 투덜대며 집합하는데 달라진 중대장은 체력 측정이 아닌 전투 풋살을 실시할 예정이라며 우승한 분대는 단체 외박을 보내준다는 파격적인 공약을 건다. 한껏 사기가 높아진 중대원들은 필사적으로 풋살에 임하고 결국 최일구가 속한 삼 분대가 우승하며 이들은 단체 외박을 다녀온다. 열다섯 번째, 노희정 그리고 분대장. 며칠 후 내부 고발에 대한 포상 휴가를 다녀온 노희정이 복귀. 그를 벼르고 있던 선임들은 모여 그에게 보복하고 분대장 교체식을 통해 삼 분대 분대장이 최일구에서 김상훈으로 넘어가며 최일구는 본격적으로 말년 모드에 돌입한다. 열여섯 번째, 또 한 번 분노한 중대장. 스스로 큰 변화를 겪은 중대장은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하는데 일, 이등병들의 한껏 빠진 군기를 보고는 크게 분노하고 전부 완전군장으로 연병장 집합을 외치며 신병 시즌 투 십이 화는 끝이 난다. 열일곱 번째, 시즌쓰리에 대한 예고. 한편 행정보급관을 따라 신병이 전입오고 그를 보는 사람들마다 깜짝 놀라며 의문을 자아냈는데 과연 그가 누구인지 앞으로 나올 시즌쓰리를 통해 밝혀질 것으로 기대된다. 열여덟 번째, 리뷰. 오늘은 신병 시즌 투 마지막 화에 대해 정리해보았다. 앞선 예상 중 많은 부분이 빗나갈 만큼 반전에 반전을 더하며 쫄깃쫄깃한 스토리를 보여주었는데 개인적으론 전작보다 훨씬 탄탄하고 치밀한 스토리로 재미있게 본 것 같다. 그럼 시즌쓰리가 하루빨리 제작되길 기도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다.
오늘의 영상 한 줄 평.
신병, 성윤모 동생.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나만 더 보고 자요.